욕실 청소 열심히 했는데 왠지 모르게 지저분해 보인 적 있으셨나요? 그 이유는 바로 실리콘에 핀 곰팡이, 누렇게 변한 줄눈이었을 거예요. 힘들게 닦아내도 조금 있으면 또 생기는 줄눈과 실리콘의 곰팡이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곰팡이 생긴 실리콘과 줄눈을 깨끗하게 셀프 시공해봤어요. 하고 나니 욕실이 한층 밝고 깨끗해졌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면 셀프 시공 팁과 주의해야 할 점도 알려드릴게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곰팡이가 생긴 실리콘을 제거해 볼게요.
준비물은 이렇게 네 가지예요. 이건 실리콘 제거하는 거, 그리고 이것도 칼로 깔끔하게 커터칼로 제거하기 위해서 가져왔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헤라, 실리콘을 이렇게 문질러 주는 거고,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실리콘입니다. 마스킹 테이프도 필요해요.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도 가지고 왔습니다.
먼저 실리콘을 제거해 볼게요. 곰팡이 핀 실리콘이 깔끔하게 제거될 때 또 쾌감이 있더라고요.
곰팡이 쓸었던 실리콘 제거했습니다.
커터칼로 조금 더 깔끔하게 실리콘을 제거했어요.
제가 예전에 마스킹 테이프를 안 붙이고 있다가 삐뚤삐뚤돼서 정말 망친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로는 마스킹 테이프를 꼭 붙이고 하고 있어요. 여기다가 실리콘을 쭉 짜줄게요. 지금 자르는 방향이 나와 있거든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사선이에요, 여기가. 그래서 이 사선대로 이렇게 이거를 발라줄게요. 헤라로 문질러 줄 거예요. 뜯어볼게요. 마스킹 테이프를.
우와, 정말 깔끔해졌어요. 진작 할 걸 그랬네요. 이번엔 곰팡이 핀 줄눈도 함께 시공해 볼게요. 저는 쿠팡에서 줄눈 보수제를 구매했는데요. 여기에는 줄눈 보수제, 줄눈 제거기, 스펀지 헤라가 같이 동봉되어 있어요.
깊게 긁어내진 않을 거고 그냥 조금만 긁어내려고요. 그냥 곰팡이가 너무 진한 부분만 긁어내려고 해요.
곰팡이 있는 부분을 열심히 긁어냈어요. 줄눈 제거기로 제거를 하다 보면 움푹 깊게 들어가는 곳이 있더라고요. 여기는 너무 깊어서 아무리 청소를 해도 곰팡이가 생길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마스킹 테이프를 붙이려다가 그냥 한번 해볼게요. 이거를 이렇게 똑 따주면 돼요. 똑, 똑. <laughs> 사용하기 전에 위아래로 흔들어줘야 돼요. 10회 이상 잘 흔들어주고 그 다음 노즐을 제거를 해야 돼요. 10회 이상 흔들고 일정한 압력으로 이렇게.
여기를 너무 꾹 누르면 여기 안에 있는 애들이 다 나오니까 정말 진짜 펴바른다는 식으로 살짝 이렇게 하면은 더 잘 채워지는 것 같아요. 좀 채워졌어요. 그쵸?
세면대 실리콘 작업할 때 사용했던 실리콘 헤라도 줄눈 채우는데 사용하기 좋았어요. 사실 곰팡이는 호흡기에도 굉장히 안 좋다고 하잖아요. 하지만 이렇게 줄눈으로 타일 홈을 메워놓으면 곰팡이가 잘 안 생겨요. 세제로 지우고 지워도 계속 곰팡이가 생긴다면 홈을 새로 메우고 환기를 잘 시켜주세요. 곰팡이 없는 욕실로 관리할 수 있어요. 드디어 줄눈 작업이 끝났어요.
와, 진짜 깨끗해졌어요.
줄눈을 바르고 서큘레이터로 잘 말려줬어요. 하루 동안은 이곳에서 물을 사용하지 않았어요.
근데 밑에 좀 망했어요.
여러분, 셀프로 작업하실 때 주의할 점은요. 벽 줄눈 작업하실 때 바닥에 비닐을 꼭 깔고 하세요. 하다 보면 줄눈 보강재가 주르륵 떨어져요. 그리고 타일색이 어두운 색이거나 컬러가 있다면 꼭 마스킹 테이프를 붙이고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저희 집 벽 쪽 타일은 밝아서 줄눈이 삐뚤어져도 티가 잘 안 나는데요. 바닥은 어두우니 티가 잘 나더라고요. 저는 바닥 줄눈도 마스킹 테이프 없이 해서 깔끔하게 안 됐어요. 그래도 실리콘 헤라나 솔로 잘 지워져서 다행이에요. 이렇게 실리콘이랑 줄눈만 새로 해도 욕실 분위기가 확 바뀌죠? 사실 전문업체 부르긴 애매한데 직접 해보니까 생각보다 할만했어요. 처음 해보는 거라서 좀 어려웠는데 또 해보니까 굉장히 뿌듯해요. 저는 원래 손재주도 없고 이런 작업은 내가 할 수 있을까 싶었어요. 그런데 늘 보기만 해도 스트레스였던 욕실 곰팡이를 한번 제대로 손보고 나니까 괜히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매일 쓰는 공간이니까 바뀐 게 눈에 확 띄고 청소도 훨씬 수월해졌어요. 무엇보다 매일 사용하는 공간이 깨끗해지니 기분까지 상쾌해져서 다음엔 집안의 다른 곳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요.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주부표 곰팡이 리모델링. 여러분도 꼭 해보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 황플라와 함께 따뜻한 살림 이야기 계속 나눠봐요. 그럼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